아니 <laughs> 님이 떡 님이 떡밥 뿌리자마자 나왔어. 아, 나
아니, 나, 나는, 아니, 왜 다른 사람들은 말이 안 되는 게, 다른 사람들은 자기들이 떠올린 떡밥 회수를 절대 못한다고 하는데, 왜 난 내가 뿌린 떡밥 회수 이렇게 잘 되냐?
그 다른 사람들은 저 멀리에 있는 미래에다 던지지만 님은 이 바로 <clears throat> 바로 앞에 있는 시- 앞에 있는 밭에다가 뿌려대서 그런 걸걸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크론입니다. 자, 오랜만에, 정말로 <laughs> 오랜만에 영상으로 만나드린 것 같군요. 그리고 겸사겸사 오면서 이렇게 또 한 번 더 가챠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한 번 더 드리겠습니다. 이번 픽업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십구 년 여름맞이 복주머니 소환 서버, 음, 소환입니다. 현재 보시는 것과 같이 픽업에 나오는 서번트들은 총 쉰하나인가? 그 정도 되는 서번트가 나왔고요. 이 중에서 유료돌로만 해서 나온 오성 서번트가 무조건적으로 확정적으로 나오기 때문에 자신의 운을 시험할 필요 없이, <laughs> 아니구나, 시험을 해야구나. 이 중에서, 이 픽업 중에서 자기가 원하는 서번트로 워-, 서번트가 나오길 기대하며 픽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찌 보면 운이 필요하기도 하죠. 좀 이제 여섯 번째 서번트로 안 나왔으면 좋겠어. <laughs> 무기명으로 안 나왔으면 좋겠어. 나오면 겁나 슬프잖아. 확정 서번트인데 이씨. 아무튼 이번 픽업 시작하도록 하죠. 역시 첫 시작은 언제나 예장. 자, 두 번째도 예장. 이번에는 서번트인데요. 좀 나왔으면 좀 괜찮은 거나 좀 떨궈줬으면 좋겠다. 이 로마 황제. 이번에도 예장이군. 네 번째 카드 허수마술. 서서 이제 칼레이도가 아니면 너무 긴가민가 하면서 갈아버리게 되는 허수마술. 코스트상 쓰, 실상 쓰면은 코스트상으로 따지면 나쁘진 않은데 오라는, 오라는 숫자가 이게 오퍼의 캬-, 오퍼의 숫자가 좀 커가지고 이게 한 일곱 번째인가요? 한 일곱 번째 될 거예요. 이번 일곱 번째도 은퇴 서번트. 좀 뭐 금태어도 뭐. <laughs> 네, 이번에 나온 확정, 확정 오성 서번트죠. 클래스는요. 네, 이거만 딱 정해졌습니다. 아니잖아. <laughs> 함구랑님. <laughs> 어, 그랜드 남친이야. 어, 어, 음, 어, 그랜드 남친이잖아. 하도 픽업을 생각하면은 흑자님 거라 생각했는데 <laughs> 그랜드 남친이 나와버렸잖아. 이렇게 해서 제가 얻게 된 오성 확정 서번트는 암구랑, 에드몽, 당테스가 제 손에 왔군요. 뭐 나쁘진 않아. 뭐 성능으로 따지면 그렇게 좋은 축도 음, 아무튼 나쁘진 않기 때문에 전 괜찮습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또 대리가차를 맡게 됐는데, 이번에 제가 대리가차를 하게 될 계정은 저희 방의 매니저이자 제 편집을 또 제 영상의 편집을 해주시는 건노님의 계정이고요. 우리 편집자께서 저에게 부탁하신 건 오지만 다이스와 구월을 저에게 부탁을 하셨습니다. 이 오십 일 중에서 나, 나에게 기적적인 확률이 오십일, 오십일분의 이 확률을 뚫어내라는 무리한 요구를 하셨는데요. <laughs> 뭐 일단은 들어는 들, 들어는 드리겠지만 결과는 내가 보장을 못해. 우리 건너님,
죽여버릴 거야.
어, 나 죽일 수, 죽일 수 있겠어.
죽여버릴 거야.
내가 님 계정에 얼마나 주, 얼마나 많은 돈을 꼽아서 아주 이 분을 뽑아드렸는데. <laughs> 어?
그러니까, 믿- 그러니까 믿습니다.
<laughs> 아, 진짜 어이가 없다니까. <laughs> 우리 건너님께서 원하시는 어떻게든 뽑아야지 뭐. 저분이, 저분이 갑이야. 실상 돈 주고 한다 해도 저분이 영상 편집하는 걸.
제발 겁만 나오지 않게 해주세요.
<laughs>
세이버 클래스 필요가 없거든요?
그렇다면 투영 마술 하실. 세 번째 카드는 서번트 금태네. 아니, 세이버 클래스 필요 없다길래 나왔잖아요. <laughs> 나왔잖아요.
어? 어?
어?
나, 나, 아,
<laughs> 난 내 주인의 계정에 반역을 이끌 것이다. <laughs> 근데 금태 테두리가 아니라 저거 그냥 한번 뭐야?
아니,
뭐야?
아닌데? 아마 끝 아니에요?
한번 그럼 뭐 한번 소망을 해보세요. 뭐 어차피 복주머니여도 오성짜리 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
그게 지금 그 방송에서 보는 거하고 delay가 있어서
한번 소망, 한번 꿈은 꿔보세요. 저도 저런 가이안?
과연 좀 기대가 좀 약간 희망을 품어도 되는 건가? 왠지 이렇게 희망을 품었다가 뒤통수 맞는 게 내 기, 내 기본 일상이었는데? 괜찮으려나?
그럼 품지 마요. <laughs> 난, 난 강요 안 해.
아니 뭐야 이게.
<laughs> 아니 근데 솔직히 컬라이더도 뽑아줬는데, 아니 솔직히 님이 밑밥 뿌렸잖아. <laughs> 세이버 클래스 필요 없다고.
아니 그런데 진짜 나올 줄은 몰랐지.
아니 그 웃긴 건 님 말 끝나자마자 나왔다고. <laughs> 이건 내 잘못이 아니야. <laughs> 님이 세, 세이버 클래스 필요 없어.
아니 저
<laughs> 그러니까
아니 도대체 도대체 저 아서 펜드래곤 저 저쪽 가게는 나랑 뭐 인연 있나?
자, 이번에 픽업할 서번트는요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우리 주, 전 주인장, 전 주인장도 자기가 말한 떡밥을 제대로 가져갔기 때문에 <laughs> 뭐 주-, 뉴페이스 아니면은 뭐 길가메시 보구 레벨 이 정도라고 하셨으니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. 자, 한번 기대해보렴.
그렇다.
못생긴
고소하게 됩니다.
님 계정에도 쓴 돈이 꽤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요.
저도 같이 고소하도록 하겠습니다.
에이, 더러워가지고 더 이상 이런 사람들한테 내 돈을 쓸 일이 쓰지 말아야겠어. 야.
뭐라고요?
두 번째는 프리랜서. 솔직히 직업명으로 따지면 솔직히 부럽다. 프리랜서. 나도 프리랜서 하고 싶다. 해춘의 영약. 아, 이번에 오성! 확정 오성! 나오는 클래스는요, 아처네요. 오?
설마.
Nope. 貴様は俺を見るに。
린슈타르!
아, 개 같은 거.
뉴페이스예요.
아,
그래도 근접은 같다. 야. <laughs> 아처, 아처는 아처네.
만 말했잖아. 클래스만.
네 입으로 말했잖냐.
아, 아무리 그래도 트롤
뉴페이스 아니면은, 음?
개 같은 거 여기서까지 트롤이라니.
뉴페이스 아니면은 길가메시 보구 레벨 이라고. <laughs>
이런 눈은 별로 원하지 않았는데.
하기야 그런 유 원치 않았겠지.
그냥 칼다에서 십사 기캐가 아니면 살아남지 못하는데.
나름 린슈타로도 사기캐긴 한데.
개수작 부리지.
왜요? 나쁘진 않은데. 어?
너, 아, 길가랑 린셋이 뭐 데려갈래?
번쩍! 번쩍은 했네. 번쩍은 했네.
엘레나 고이됐다. 함인가?
허수마슬. 끝. <laughs>
네가 왜 하수맛을 갈아버리나 했더니만 나중에 알았어.
女神イシュタル。召喚に応じ参上したわ。
그지?
美の女神にして金星を司る者。
네 번째 픽업인데요. 네 번째 부탁하신 분 겁니다. 해서 이렇게 지금 이 스-, 서번트들 중에서 세이버진이 없다고 하셨으니까 세이버진 될 수 있으면 아르토리아를 뽑아드리도록 할게요. 야, 첫 시작을 검은 성배와 함께. <laughs> 첫 시작을 검은 성배와 함께 시작하네. 우와. 이번에 나올 서번트는요, 아처진. 현재 세 장 남아, 세 장 남았죠? 네 번째 카드는 서번트니? 서번트. 그리고 금태 랜서네. 음. 아, 필요했어요? 필요했으면 다행이고. M에서. 필요했으면 다행이지. <laughs> 아, 필요 없어! 전 이것도 예장이다. 허수마술.
パンパカパーン。浜辺と聞いて即参上。誰が呼んだかハーネムー。サーバントランサー玉物前。攻め気満々で参りました。ひと夏の冒険しちゃいましょ。
이건 픽돌이 아니야, 원체. 픽업에 들어가 있긴 했어. 흑성배 하나와 타마모노와의 우성, 그 다음에 뭐 이제 딱 허수마술까지. 딱 이 정도면은 평타를 친 것 같긴 하네요. 아, 자, 이제 유료들 삼십 개 써서 이들 중에 있는 많은 서번트 진 중 랜서와 라이더 진영이 나와줬으면 하는 부-, 진영이 부탁 들어왔습니다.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. 확정! 가챠! 나와라! 첫 시작은 역시 예장이야. <laughs> 그 다음에 서번트가 아니잖아. 살짝 멈추길래 서번트인 줄 알았네. 뭐지? 어디서 봤는데 이-, 아, 이구나. 음. 순간 너무 자연스럽게 어디선가 느꼈던 모션이었어. 네 번째 카드는 여포봉선이구만. 나와라 나와라 서번트. 다섯 번째. 이제 서서히 나올 때 됐는데. 나올 때 됐는데. 나올 때 됐는데요. 어. 나올 때 됐는데요. 랜서나 라이더. 랜서나 라이더. 아처네. <laughs> 이야, 악연, 악연적인 서번트가 나왔네. 얘가 왜 뛰쳐나와? <laughs> 이야. <laughs> 나와도 아르주나야. 예, 겁나 미안하진 않는 게, 정말, 정말 슬픈 건 겁나 미안한 마음이 안 든 게 내 돈, 내 돈 들여서 사준 거라서 <laughs> 미안함이 덜 들어. 다행이다.
<laughs> 그 부분에선 미안함이 덜 들어서 다행이야. 와, 여기서 아르주나가 뛰쳐나오냐?
참고로 제 아르주나는 호부입니다.
아르주나의 버서커는 란슬롯.